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예요. 오늘은 각성한 여배우의 습격. 하지만 그 전에 10.7 업데이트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 스테이지 밑에 별들이 많이 보여요. <laughs> 이거 난이도인가? 이것 때문에 지저분하다고 말이 참 많던데 매우 지저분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스테이지에 들어가 보면 별 대신 왕관으로 바뀌었고, 이건 난이도의 별과 겹쳐서 그런가? 하여튼 왕관으로 바뀌었어요. 한 가지 좋아진 점은 여기를 눌러보시면 스테이지 이동이 매우 좋아졌다는 점. <laughs> 원래는 밖에 나가고 또 나가서 스테이지 세계편 고르고 했던 것이 매우 간편해져서 이건 좋아요. 각성한 여배우의 습격 유닛 레벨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세요. 그럼 각성한 여배우의 습격 초상급부터. <laughs> 초상급 고양이 마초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딱히 특별한 건 없고 공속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고방은 4고방 이상 가져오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메인 딜러는 퍼펙트는 꼭 가져오세요. 초반 고방과 퍼펙트만 보내주시면 천사하마 잡는 것은 시간 문제. 1고양이도 max까지 올려줄 필요가 없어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지금 스테이지가 매우 길죠? 이렇게 유닛을 보내다 보면 출격 제한이 걸리는데 이렇게 되면 고방이 중간중간 끊기기 때문에 매우 위험하게 돼요. 이것만 조심해주세요. 성을 치면 마초 등장! 이속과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어렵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매우 쉽게 잡을 수 있어요. 방법은 라인을 당겨서 잡는다. <laughs> 일단 마초가 여기서 버티고 있지만 싸우다 보시면 자연스럽게 라인이 당겨지면서 점점 쉬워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출격 제한하고 고방의 이동 속도 때문인데 아무튼 이렇게 라인을 당겨서 싸우시면 매우 유리해요. 정말로 초상급은 고방과 퍼펙트만 잘 보내주시면 마초를 잡고 성프로 끝. 정말로요. 초고난도는 아까 마초의 스펙이 2배가 돼서 나옵니다. 한마디로 어렵지는 않아요. <laughs> 손가락이 아프신 분들은 야옹컴을 가져와 주시고 고방은 꼭 5개 이상 가져와 주세요. 4개로 했더니 계속 밀려서 지더라고요. 주의해야 할 점은 1고양이를 8렙까지 올려주셔야 한다는 점. 자, 그러면 고방과 함께 퍼펙트를 비율 좋게 뽑아주시면 두드리도 적이 안 될 만큼 쉽게 잡아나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어느덧 8렙. 쉽죠? 이제 돈을 max까지 모아주시면 되는데 이놈의 출격 제한 <laughs> 이거 조심해줘야 하는데 이따가 설명드리고, 쭈룩쭉쭉 쭈룩쭉쭉 보내주시다가 성을 치면 마초 등장. 하지만 출격 제한 때문에 듬성듬성 고방이 보내주는 게 보이시죠? 라인을 조금만 당겨주신 다음에 야옹컴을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부터는 야옹컴이 캐리해주거든요. 그냥 커피 한잔 마시면서 구경이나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5고방 이상은 꼭입니다. 꼭. 4고방 했더니 여지없이 밀리더라고요. 살짝 장기전이 되었지만 조금 빨리 생략을 해서 오롤롤롤로 그러면은 마초를 잡고 성프로 끝.
퍼펙트가 역시 퍼펙트하네요. <laughs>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먼저 김경원님, 흰적인 대광섬에게 공격하는 <laughs> 흰적 공격이 가능하게 된 아마겟돈. 근데 대광섬도 그렇고 아마겟돈도 그렇고 <laughs> 둘 다 무기가 돋보기인데요. <laughs> 햇빛 공격인가? 멋진 아마겟돈이었어요. 마지막은 오즈의 맙소사님. <laughs> 착시 팬아트 뚜두. 자세히 보시면 계단 위에는 3칸, 밑에는 4칸이고 그리고 입체 게임까지. <laughs> 착시 효과가 꽤 많으니 한번 찾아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으.